지금 보여드릴 글은 이제 페이스북에 어, 박지훈 대표라는 분의 글인데요. 핵심을 되게 잘 정리하신 것 같아서 제가 이 내용도 한번 같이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을 보시면요. 그제 자택 압수수색 영장에는 조국 장관이 적시되어 있지 않았다. 이에 대해서는 내가 당일에 강력한 추론을 제기했었는데 어제 오후에 매우 확실한 소스로부터 사실 확인을 받았다. 영장에 조국 이름은 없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한 명제로서 아래 이삼사팔 번의 원인이 된다. 이제 이 번이죠. 따라서 조국 자택 압수수색이 아닌 정경심 자택 압수수색이다. 조중동을 중심으로 언론들이 일제히 조국에 대한 압수수색인 것처럼 퍼뜨리고 있고 심지어는 대놓고 영장에 조국 장관이 적시되어 있다고 명시한 기사들까지 나왔는데 전혀 사실이 아니면 완전한 백 퍼센트 거짓이다. 정 교수는 이미 기소된 상태인데 기소 후 압수수색으로 수집한 증거는 이미 이천십일 년 대법원 판결에 의해 증거 능력이 없다. 이 법리에 대해서는 따로 글로 정리한 바도 있는데 결론만 말하자면 기소 후 압수수색 자체는 금지할 법률 조항이 없어 위법이 아니지만 압수수색의 목적이 증거 수집인데 판례에 의해 그 증거를 쓸 수가 없기 때문에 수사상 아무 소용도 없는 압수수색을 한 것이다. 따라서 이번 자택 압수수색은 수사행위가 아니라 오직 조국 장관과 정경심 교수를 망신주고 언론과 국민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한바탕 정치쇼였다. 다른 목적이 있을 수가 없다. 이것은 검찰의 행위로서는 기막히게 개탄할 일이고 검찰이 정치적 목적, 검찰 자신의 기득권 보호를 위한 대국민 쇼를 대놓고 벌였다는 점에서 역사에 길이길이 남겨둬야 할 검찰의 대표적 흑역사다. 검찰이 언론에 흘리고 다니는 공직자윤리법 운운은 애초부터 적용이 불가능한 것이다. 이미 매우 여러 차례 펀드 관련으로 정 교수가 불법 행위를 하지도 도덕적 지탄을 받을 여지도 전혀 없다는 것을 검증해왔지만 설령 증거라고 조작해서 정 교수에게 혐의를 씌운다고 해도 대법원 판례는 배우자의 투자 행위로 공직자 본인에 대한 공직자윤리법 위반 혐의 적용을 인정하지 않고 있다. 이천십이 년 김종창 금융감독원장 사건이 있다고 합니다. 위 공직자윤리법 위반 사건의 담당 검사가 바로 윤석열이었다. 따라서 정 교수를 고리로 조 장관을 공직자윤리법으로 엮는 것이 애초에 불가능한 것이라는 것을 윤석열 자신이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다. 그럼에도 언론에 계속 공직자윤리법 위반 운운을 흘리는 건 역시 수사와 무관한 검찰의 정치행위다. 네, 자본시장법 위반 혐의도 적용하는 것이 불가능하다. 자본시장법은 취지상 운용사를 처벌하는 것이라 자본시장법 위반으로 정 교수를 엮으려면 불법 행위를 알고도 참여 정도로 누, 누명을 씌우는 정도로는 불가능하고 정 교수가 코링크 자체를 소유한 오너라고 증명해야만 적용이 가능하다. 지금껏 검찰이 변죽을 두들긴 정보들은 모두 아마 알고 있었을 것이라는 추정에 불과하지 정 교수 코링크 소유설은 전혀 입증하지 못했다. 물론 코링크는 정 교수가 아닌 익성 것이다. 그에 대한 근거는 이미 셀 수도 없이 많이 나왔다.
여러분 참고로 익선과 이제 이명박 전 대통령이랑은 전혀 무관한 가짜뉴스라고 합니다. 네, 참고해주세요. 표창장 위조 혐의도 적용이 불가능하다. 위조설이, 어, 위조설에 대한 수없이 많은 반박 근거들이 있지만 다 제쳐놓고 무엇보다 검찰은 표창장 원본을 확보하지 못했다. 사본과 사진만 가지고 원-, 위조 여부를 다툴 수가 없다. 검찰이 어제 자택수색을 하면서 그게 표창장 원본을 찾기 위해서라 언플했지만 실제 찾아내지도 못한 것으로 보이고 설령 자택에서 찾아냈다 해도 위 삼 번에 의해 증거 능력이 없다. 아까 삼 번 기억나시죠? 삼 번 기소 후 압수수색으로 수집한 증거는 이미 대법원 판결에 의해 증거 능력이 없습니다. 인턴 증명서 위조 역시 명제 자체가 성립되지 않는다. 발행의 권한을 가진 공익인권법센터 센터장 한인섭 교수가 직접 직인을 찍었기 때문에 검찰이 뭘 어떻게 논리를 갖다 붙이던 위조도 불법도 아니다. 한편 어제 동아일보는 한 교수 측 인사의 발언이라며 조 장관이 센터 실무진에게 부탁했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보도를 했는데 지금은 기사가 아예 삭제됐다. 완전히 사실이 아닌 것이다. 어제 나온 하드디스크 직인 없는 인턴 증명서 운운은 법적으로 아무런 의미가 없다. 이에 대한 가능성을 이미 어제 다뤘지만 그와는 별개로 법적 의미가 없는 일이다. 직인 안 찍힌 증명서는 단지 양식일 뿐 증명서가 아니다. 그걸 모르는 국민은 없다. 검찰은 정황 증거라며 악용하고 싶겠지만 실제 증명서가 한 교수에 의해 적법하게 발행됐다 라는 강력한 증거 앞에서는 정황 따위 아무 효력도 없다. 검찰이 조 장관이 웅동학원 소송에 관련됐다고 주장하려 흘리고 있는 웅동학원 서류자택 피씨 발견 운운도 법적으로 전혀 아무런 효력도 없다. 조 장관은 상당 기간 웅동학원 등재 이사였으며 학원 운영에 거의 관여하지 않았다고 해도 등재 이사가 서류 정도 받아봤다고 해서 소송에 관여했다는 주장이 성립되지 않는다. 더욱이 웅동학원 소송은 조 장관 동생이 계약서에 의해 명백한 채권을 단지 채권 소멸을 막기 위해 기한 연장 목적으로 소송했던 것이므로 패소가 뻔한 소송에 상당한 비용을 들여 변론을 했다면 오히려 그쪽이 배임이다. 증거인멸 교사 어쩌고도 전혀 적용이 불가능하다. 검찰은 하드디스크 교체 당시 조 장관이 한투 직원에게 아내를 도와줘 고맙다는 발언을 했다는 사실만으로 증거인멸을 씌우려는 것인데 뭐 이건 따져볼 가치도 없다. 더욱이 하드디스크 교체 자체가 거짓 혹은 과장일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 한투 직원의 임의 제출로 두 개씩의 하드디스크를 모두 확보한 후에도 검찰은 그 두 쌍의 하드디스크의 내용의 차이에 대해 아무런 언플조차 내놓지 못했다. 내가 추정했던 대로 교체가 아니라 백업용 복사였을 가능성이 높다. 네, 위의 내용은 추정이나 논증이 아닌 진실 그대로 팩트다. 이 내용들에 반하는 모든 언론 기사들은 가볍게 생 거짓말이라고 제껴주시면 된다. 물론 그런 보도를 써갈긴 기자도 당연히 기레기, 계렉이다.
네, 그래서 따라서 이 패치님들 그리고 시민 여러분들은 아무런 걱정도 할 필요가 없다. 유일하게 우려할 수 있는 것은 여론이다. 검찰이 이 모든 팩트들에 의해 패배가 너무도 뻔함에도 저 난리통을 부르는 목적도 오로지 여론 조작이다. 실제 소송에서 이기려는 목적이 아니라 거짓 수사 쇼로 여론을 조작해 조 장관을 사퇴시키려는 목적이다. 그러니 패치님들과 시민 여러분들의 투철한 의식과 행동만이 검찰의 이런 천인공노할 의도를 깨부실 수 있는 궁극의 해법이다. 문재인 정부를 세운 그대들이여, 이번엔 문재인 정부를 수호해 주시라. 이 땅의 진정한 민주주의를 위해. 네, 그렇습니다. 이 내용 뭐 쭉 길게 이제 제가 한번 읽어드렸는데요. 워낙 내용을 잘 써주셔가지고 이 내용 자체가 알기 쉽게 요약을 하신 것 같아서 쭉 읽었습니다. 이 박지훈이라는 어 이제 대표님의 어 페이스북 글을 이제 어 가져온 건데요. 쉽게 말씀드리자면 압수수색에 조국 법무부 장관의 이름이 없다. 그리고 이거는 그렇기 때문에 정경심 자택 압수수색이고 어 조국 자택 압수수색으로 기사 낸 건 엄연한 그 오보 가짜뉴스고요. 기소 후에 압수수색으로 수집한 건 증거 능력이 없습니다. 이거는 이미 어 과거 대법원 판결로 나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행위 자체가 어 망신주기 쇼라는 겁니다. 정치 쇼. 공직자윤리법도 적용이 불가능하고요. 공직자윤리법 사건 당시 검사가 바로 윤석열 현 검찰총장입니다. 이게 안 되는 걸 알면서 강행한 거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정치적인 행위라고 보는 겁니다. 자본시장 위반 어, 혐의도 적용이 불가능하고요. 표창장 위조 혐의도 어, 적용이 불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인턴 증명서 위조는 명제 자체가 성립이 안 되는 거죠. 나머지도 다 성립이 안 되고요. 다 성립 안 됩니다. 그냥. 네, 이게 현실입니다. 이게 현실인데 지금 그 검찰은 뭔가 엄청난 게 있는 것처럼 자꾸 어, 압수수색도 하고 막 언론에 막 그 피의사실 공표도 하고 국민의 알 권리 알 권리 하는데, 도대체 조국 법무부 장관이 그 집에 우리가 뭐 궁금합니까, 여러분? 뭐가 보고 싶습니까? 남의 집 사생활이 그렇게 궁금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당신들 빼고. 검찰과 언론 그리고 자유한국당 의원들을 제외하면 어, 나머지 대부분의 국민들은 그 집에 알 권리라고 하면서 자꾸 뭘 알려달라고 하지 않거든요. 전혀 알고 싶지 않은 걸 갖다가 자기네들끼리 멋대로 뭐 알 권리라고 그러고 그럴 때 국민이라는 단어를 입에 올리고 있는데 멋대로 자꾸 그렇게 국민 가져다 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도대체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면서 자꾸 저렇게 어, 국민의 알 권리를 명분으로 저런 소리를 해대는 겁니까? 그렇기 때문에요. 이거는 이번에 개혁하지 않으면 저 검찰 세력들은 그 기득권, 어떻게 보면 이 대통령보다도 한참 위에 있는 그 검찰이라는 어마무시한 이 거대 그 기득권 세력은 영원히 우리 국민의 머리 위에서 군림할 것입니다. 장담합니다. 그래서 이번 주 토요일이죠. 저녁에 백만의 그 촛불이 모여서 다 같이 그 저 악마들을 몰아내고 당당하게 진짜 민주주의를 되찾고 또 조국 법무부 장관의 제대로 된 업무를 할 수 있도록 저희가 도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더 나아가 문재인 정부의 국정 운영에도 좀 차질이 생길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는데 어, 그런 문제들을 해결하고 얼른 공수처 설치하고 그 다음에 검경수사권 조정도 하고 뭐 선거법도 개정하고 이런 식으로 하면서 좀 제발 우리 국민들이 살만한 나라 좀 만들어주시면 안 됩니까? 이 검찰분들 그 과거에 그렇게 누려오던 거를 뺏기는 게 그렇게 싫으십니까? 뭐 저도 아까 뭐 말씀을 드리긴 했지만 과거에 가지고 있던 걸 뺏기는 게 싫을 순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말 같지도 않게 한 가족의 인권마저 완전히 들추어내면서 본인들의 기득권을 그렇게까지 지키고 싶습니까? 꼭 그것만이 답입니까? 그런 거 없어도 본인들이 이미 다 잘 먹고 잘 사잖아요. 도대체 왜 이렇게 한 가족을 잡아먹지 못해서 안달인지도 모르겠고요. 더 나아가서 왜 멀쩡한 국민들을 자꾸 그렇게 가져다가 끌어다 쓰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그렇게 수사 인력이 한 딸의 에스에이티 이천백삼십 점 맞을 정도로 공부를 잘하고 영어도 잘했던 그 한 학생의 표창장을 뒤질 시간에 세월호 수사 제대로 좀 해주시고요. 가습기 살균제도 수사 좀 제대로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뭐 장자연 씨 사건, 그다음에 어 김학의 사건, 뭐 버닝썬 사건 이런 거 좀 제발 제대로 수사 좀 해주세요. 엄한 거 털고 있지 말고요. 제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이러니까 국민들이 공수처를 설치하라고 하는 거 아닙니까? 공수처 설치가 만약에 싫다 그러면 이딴 식으로 그 한 가족의 음? 모든 인권을 이렇게 말살시킬 게 아니라요. 본인들이 알아서 잘하면 그 중에는 공수처 설치를 강, 이렇게 계속 밀고 가자는 사람도 있겠지만 야, 됐다라고 하는 사람도 분명 있지 않겠습니까? 본인들이 알아서 잘하면요. 본인들이 제대로 할 일도 안 하고 그렇게 말 같지도 않은 짓들을 하면서 공수처는 설치하지 하기 싫다고 이렇게 애처럼 떼쓰는 거는 저는 어, 제대로 된 모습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 결국에 그들이 자발적으로 변할 일은 절대 없기 때문에 이미 이건 노무현 전 대통령께서도 크게 후회를 하셨죠. 그렇기 때문에 공수처는 이제 어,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넜죠. 무조건 설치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알아서 잘 하셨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래서 아무튼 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